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이렇게 매주 영상을 올리면 봐주시고 또 댓글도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또 느리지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구독도 또 더 해주시고 그래서 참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 인식 시리즈의 마지막인데요. 어, 이제 인식할 필요가 뭐지? 우리 디렉터가 자꾸 이렇게 찍으면서 물어봐요. 근데 이렇게 비유를 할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남편하고 싸웠다. 어, 그래서 막 화가 너무 나는 거야. 근데 이제 너무 나면 뭐 저도 싸워봐서 알지만 화가 날 때는 어때요? 막 화가 확 솟아오르면 이 화가 막 돌아다니고 막 이게 소화, 이게 소화가 되고 잠잠해지기까지는요. 이 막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밥 먹어서 막 배가 너무 부르면 어쩔 줄 모르듯이 화가 확 나면 막 화가 확 나면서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화가 나거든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세요? 어, 뭐 혼자 삭힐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친구에게 전화를 해. 친한 친구가 있어요. 친구에게 전화를 했어요. 그래가 친구한테 야, 우리 남편이 이렇게 그럴 수가 있어? 막 응? 그렇게 욕을 하잖아요. 그러면 친구가 야, 너희 남편이 왜 그랬대니? 막 그러면서 서로 힘을 봐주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어, 그렇게 전화 끊고 나면 이따만 했던 화가 확 줄어드는 경험 여러분 해보지 않으셨어요? 어, 상담도 일종의 그런 거죠. 어, 와가지고 막 내가 화가 났는데요. 막 그 사람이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 막 이야기를 하고 상담자가 아, 진짜 그랬냐. 얼마나 힘들었니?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때요? 이렇게 컸던 화가 그냥 슉 줄어드는 느낌들 여러분 많이 느껴보셨죠? 어쩌면 그때 그 친구, 어, 그때 그 상담자는 인식으로서 존재하기의 역할을 여러분에게 해주는 것과 같아요. 음. 그 내 친구는 내가 막 우리 남편 때문에 화가 나서 하는 이야기를 들을 때 그는 그 싸움을 경험하는 게 아니라 그 싸움을 바라보거든요. 어, 관찰자가 되어서 바라보고 그것들을 아, 그랬어? 네가 그래서 화가 났겠다. 어, 아, 근데 왜 그런 말을 했대? 너는 또 왜 그랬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는 관찰자의 시점이지 경험자의 시점은 아니에요. 마치 인식의 세계에 들어가서 그 인식들이 나를 이렇게 바라봐 주듯이 그때의 친구는 어떠냐면 모든 걸 받아주잖아요.
어, 여러분이 인식이 되어서 나 자신을 바라본다는 것은 마치 그런 친구가 되어준, 뭐 딱 일치하지는 않지만 그렇게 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인식으로서 실은 인식의 세계는 하늘과 같은 하늘의 그 장이 큰 장이라고 했잖아요. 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생각과 분노와 불안과 이런 것들은 그냥 한 곳에서 일어나는 천둥, 번개, 또 크게 말하면 태풍, 태풍이 일어나면 어때요? 막 그 한반도를 집어삼킬 것처럼 불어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렇게 막 불어닥치지만 나의 인식의 그 자리에서 바라보게 되면 마치 그 친구를 만나서 이야기하는, 나를 너무 수용하고 나를 사랑하는 친구를 만나서 이야기하는 듯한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을 수도 있고, 그렇게 그 안에서 수용되고 편안해지는 경험들을 할 수 있다고 비유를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어, 오늘 이제 또 마지막으로 생각할 게 뭐냐면, 어, 여기 이 저자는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 The I thought 라고 말했어요. 나 사고, 나 사고. 그러니까 어, The I thought, 나 사고 대 거기에 이제 브이에스에서 생각하는 나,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대비를 시켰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똑같은 이야기예요. 지난 시간하고 비슷한, 비슷한 이야기인데, 어, 나 배고파, 나 머리 아파, 나 피곤해, 나 불안해. 이거는 The I thought에 해당해요. 무슨 말이냐면은, 아, 실은 이거, 이게 정확한 거죠. 어, 배고픔이 나타나네? 배고픔이 느껴지네? 아, 고통이 느껴지네? 어, 아, 피곤이 느껴져. 이게 맞는 거지. 나는 피곤해. 난 배 아파. 난 머리 아파. 이거는 나하고 머리가, 머리 아픔이 뭐냐면 융합된다고 할까요? 완전히 결합된 상태거든요. 나 힘들어. 그러니까 힘든 것과 내가 어, 뭐 동일시된, 이렇게 하나로 뭉쳐버리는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우리는 굉장히 우리 자신의, 우리 셀프의 어떤 감각을 자꾸 이렇게 동일시하는 그런 느낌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사고와 융합되어 있고 그런 감정과 융합된, 어, 그래서 그것이 바로 나라고 생각하는, 어, 이게 우리 안에서 만연되어 있다. 이 저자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나 사고를 하지 말고 생각하는 나로 가야 된다. 인식의 자리는 그 자리고, 이 깨어있고 인식하기를 통해서 우리는 어, 나 사고가 아니라 생각하는 나로 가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자, 나 사고를 포함한 모든 생각은 단순히 나의 인식 안에서 발생하고 있는 대상이라는 것을 인식하면 그것과 분리된 나, 그러니까 고통과 슬픔과 배고픔과 이런 것과 분리된 나라는 신념을 가, 이제 가질 수 있다. 어. 어, 내가 이 나 사고에서 벗어나서 생각하는 나 상태로 가는 거를 어떻게 뭐를 말하냐면 융합된 나에서 분리된 나라고 표현을 해요. 융합된 나의 상태에서 분리된 나로 가면 점점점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편안함을 느끼게 되고 어, 휴식을, 심리적인 휴식을 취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인식으로서 인, 이렇게 있게 되면 우리는 비어있지만 충만하고 형태는 없지만 어, 뭔가 이렇게 충만한 느낌, 음, 그리고 연결되어 있는 내 자신을 이제 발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심리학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관찰하는 나의 능력이, 관찰하는 나, 관찰하는 자아의 능력이 없으면은 자신의 인생을 전체적으로 연결시켜서 스토리텔링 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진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어, 실은 내 인생을 내가 전체적으로 연결시켜서 이해가 돼야만 우리는 마음이 편안한 존재거든요. 그런데 이게 어, 나 사고에 사로잡혀 있으면 고통스러운 나, 배고픈 나, 힘든 나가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져 있지, 이게 전체적으로 연결된 느낌이 부족해져요. 그래서 이 융합된 나가 아니라 분리된 나로 가면서 희한하게도 전체적으로 연결된 셀프, 어떤 셀프의 감각들이 이제 더 생겨나게 된다는 거죠. 아, 그러면서 나의 어떤 온전함, 그리고 내 자신 속에 있는 불변하는, 내 속에서 어, 어떤 것도 나를 움직일 수 없는 내 존재로서의 굳건한 나를 내가 발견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어, 근데 되게 이게 이해가 되는 게 뭐냐면은, 실상 우리의 삶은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참 비바람이 치고 우리 삶을 되게 흔들거든요. 어제 저녁에는 어, 이렇게 밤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 왜 잠이 안 왔냐면 두 가지 때문에 이제 잠이 잘 안 왔는데, 이스라엘에서 또 전쟁이 시작됐잖아요. 하룻밤 공습에 뭐 사상자가 사천 명이라고 하고요. 또 아프가니스탄에서 지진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확인된 사망자만 이천 명이 넘는다. 이런 이야기가 또 들려와요. 이런 소식들을 들으면은 아, 참 이렇게 너무 힘든 마음이 좀 들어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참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그 사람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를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 아프기도 하고 참 이렇게 무기력감을 느끼기도 하고 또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떤 걸 느끼냐면은 내 자신도 이렇게 연결된 존재로서의 내 자신을 느끼지만은 지구 저 끝에 떨어져 있는 사람의 고통도 우리가 이렇게 서로 느끼고 이렇게 아파하는 거를 보면 우리는 참 연결되어 있다. 어, 우리는 하나의 영혼으로서 존재로서 참 연결되어 있다는 걸 느끼거든요. 어, 뭐 그 반대편의 사람도 그런데 우리 주위에 누군가가 우리와 연결되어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이 책에서 이제 어떤 것을 이야기를 하냐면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어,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인식으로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되고 인식으로서 이렇게 휴식을 취하면 거기에 나타나는 굉장히 특징적인 감정이 있는데 그것은 사랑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어, 자, 우리의 핵심적인 본성은 어, 사랑과 연민과 수용, 기쁨 이런 것이다. 어, 이분이 이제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 근데 이제 제 자신이 느끼는 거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어, 실은 우리의 감정에 휘말려 있고 우리의 분노에 사로잡혀 있고 우리의 걱정에 사로잡혀 있으면요, 타인이 나 자신을 근본적으로 느끼는 감정들이 부정적이거나, 그러니까 뭐 왔다 갔다 하죠. Up down, up down, up down. 그런데 인식으로서 존재하면 할수록 우리는 그 심한 up down에서 벗어나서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내 자신의 느낌들을 이제 느껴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때 느끼는 것은 평화인 거는 확실해요. 평화인 거는 훨씬 더 평온해지고 평화로워지고 이제 조절 능력이 늘어나죠. 그런데 그렇게 되는 그 조절력이 늘어나면서 사람들은 무엇을 하게 되냐면은 주위의 사람들의 느낌과 감정도 더 느낄 수 있는 여유가 생길 것 같아요. 어, 제 자신도 그렇게 느껴요. 그럴 때 훨씬 더 사람들을 많이 느끼고, 어, 주변의 사물들에게 그들의 삶에 더 많은 관심을 줄 수 있는 여유가 생기죠. 그래서 이제 이 책에는 뭐라고 나오냐면은, 어, 어, 당신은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는 근본적이고 변함이 없는 사랑, 동정, 친절과 기쁨을 어, 깨달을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제가 그랬잖아요. 인식으로 있는 것들이 잘 되지 않으면 우리는 오늘 하루의 근심과 염려와 또는 미움과 불안에 휩싸여서 그런 여전히 우리 안에 흐르는 평화와 어떤 사랑이나 기쁨들을 느낄 수 없게 되잖아요. 그건 사실이죠. 어, 그래서 어, 사랑은 신체와 정신 안에서 발생한 모든 움직임을 판단하지 않고 수용하도록 요청한다. 사랑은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우리 자신들도 최선을 다하고 인간들은 최선을 다해서 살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된다. 어, 그래서 어, 우리는 긴장을 풀고 이런 어떤 감정의 소용돌이, 사고의 소용돌이, 어떤 욕망의 소용돌이를 벗어나서 어, 우리의 본질에서 피어나는 어, 우리 존재, 우리 존재 자체의 어떤 평화와 평안으로 가고, 그럼으로써 세상을 수용하고 세상 사람들도 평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떤가요? 어, 우리 자신이 우리를 수용하고 우리 자신을 평화롭게 인식하면서 우리의 삶을 조절할 수 있다면 우리는 더 많은 사랑을 할 수 있다는 게 이제 이분의, 이 저자의 어떤 의도이고 저자의 이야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어, 자신의 어떤 감정이나 불안에 휘말려 있을 때 그때 사람들은 주위를 돌아볼 수도 없고 주위에 대해서 관용이나 어떤 수용을 할 수도 없어요. 어, 내 자신 안에서 그것이 이루어질 때 비로소 그게 가능하거든요. 자, 여러분 되게 어려운 강의예요. 여러분이 이것들을 조금 더 이렇게 연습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이 강의를 마치면 여러분 자신을 관찰하고 이렇게 인식의 장에서 여러분 전체를 느껴보고 내 안에 오고 가는 생각들과 감정들과 우리 신체의 느낌들을 관찰하는 그런 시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